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우리 후손들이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나라 만들기 위해서 그동안 앞장서 오셨고 또 지금도 열심히 앞장서 계신 많은 애국 지사 여러분들, 또 선배님들, 애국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정상화, 자유민주주의 수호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오늘 토론을 열게 된 것에 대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바쁘신 일정 다 들어젖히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한편 생각하면 감사하기도 하지만 죄송하기도 합니다. 아니, 여기 계신 여러 선배님들, 동지 여러분들께서 걱정 안 해도 될 만큼, 이런 일 한다고 여기 안 나와도 될 만큼 나라를 잘 굴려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안 굴러가게 만들어서 삐그덕거리다가 엉뚱한 길로 들어가서 나라가 이러다가 존폐의 위기에, 이 위기에 처할 것 아니냐, 이런 걱정까지 자아냈던 시간들이 그동안 지속되어 왔고, 지금 그것을 바로잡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직 가시적인 성과가 손에 잡히지 않는, 않는다는 것 때문에 여전히 많은 염려를 끼쳐드려서 그 점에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좀 전에 우리 존경하는 권영해 원장님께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든든한 진지를 구축하고 있는 그 세력들이 뿌리가 워낙 깊고 단단하고 넓게 퍼져 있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상당한 시간과 어마어마한 진통이 수반될 것 같다 하는 그런 각오를 요즘 더더욱 다지고 있습니다. 예상을 했지만 실제로 부딪혀보니까 예상보다 훨씬 더 강력한 저항과 반발이 내재되어 있고 그것이 아주 조직적으로 기획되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아주 피부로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사람도 앞장서서 대한민국 정상화를 시키자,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고 앞장서고 있지만 여전히 해야 될 숙제만 많이 쌓여있어서 때로는 어떻게 하면 좋지 하는 고민을 또 더욱 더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런 만큼 오늘 함께 하신 많은 애국지사 여러분들 그리고 선배님들, 동지들께서 그 마음을 함께 모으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우리 그, 그 일에 제일 앞장서고 계신 우리 국가원로회의의 여러 이상훈 상임의장님 비롯한 여러 우리 이사님들, 우리 간부님들 감사드리고 또 함께 이 일에 동참해 주고 계신 이백여 시민단체, 애국시민단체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특별히 대불총회 우리 박희대 대표 회장님도 함께 해주셨고 또 우리 좀 전에 인사 말씀 드렸습니다만 이상훈 의장님께서 건강 때문에 못 오셨는데 대신 말씀해 주신 우리 권희애 국정원장님 비롯한 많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특히 저 그 윤상현 의원님께서도 함께 해주셨고 또 우리 어, 대통령실에서 김대남 어, 시민사회 수석 비서관도 함께 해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대통령과 우리, 우리 어, 국민의힘 당이 취하고 있는 방향이라는 것을 함께 힘을 실어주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든 어, 지금 해야 될 숙제는 당장 다가온 내후년 총선입니다. 이 총선에서 이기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다시 어, 거꾸로 돌아갈 것이다 하는 그런 어, 절박한 마음 가지고 앞장서서 다시 나라를 세우기 위한 노력을 갈층 어, 배, 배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때로 마음에 안 들 때도 있고 때로 속상할 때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앞을 향해 전진해 나가고 있다 하는 그런 기대와 또 그런 동지의식을 가지고서 함께 손을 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 모든 힘과 저희 가지고 있는 모든 역량을 다 기울이겠다는 말씀드리면서 함께해 주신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 애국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